안녕하십니까. 천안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그 이유를 또 하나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그 죄를 지으면 그 열매가 쓰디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6장 20절에서 23절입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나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자, 우리가 죄를 짓지 못하는 이유 지금까지 여러 가지 배웠어요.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다시 죄를 짓는 것을 이렇게 막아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또 한번 다시 죄를 지으면 우리가 죄의 종이 된다고 했죠. 오늘 말씀은 또 열매가 그 죄를 지을 때 열매와 또 의롭게 살 때 열매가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으면 부끄러운 열매가 맺히지만 또 그 마지막은 사망에 이르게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의롭게 살고 거룩하게 살면 우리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히게 되고 또 마지막에는 영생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를 짓지 말고 그 열매를 안다면 그 죄를 짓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다윗 잘 알죠? 다윗이 살인과 간음의 죄를 지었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1년 동안 죄를 회개하지 않았을 때 그가 뼈가 썩는 고통을 맛봤고 마치 여름 가뭄에 돋아나는 새싹처럼 그 몸이 말랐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가 죄를 회개했을 때 물론 하나님은 그의 죄를 용서했습니다. 그의 죄를 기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그가 죄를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매를 드셨습니다. 그 아들이 다른 딸을 겁탈하고 또 그 딸의 오빠가 다른 아들을 죽이고 또 그 딸의 오빠가 이제 전 국민을 선동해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다윗은 정말 죄를 지어서 이미 용서를 받았지만 하나님의 쓰디쓴 고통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고 하나님이 좀 뒤끝이 있다, 이렇게 용서는 하시지만 뒤끝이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뒤끝은 이렇게 그걸 죄를 다시 기억한다 이런 것이 아니고요. 다시 죄를 짓지 못하도록 아주 철저하게 하나님은 훈련을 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쓰디쓴 고통과 아픔의 훈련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다시 죄를 반복할 수가 없습니다. 저도 부끄러운 고백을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두세 번 하나님 앞에 이제 죄를 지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 두세 번 죄를 지은 적이 있어요. 또 혈기를 내는 죄를 지은 적도 있고요. 또 이렇게 정욕의 죄를 지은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거를 회개했을 때 분명히 저를 용서해 주셨거든요. 근데 그 후에 정말 너무 고통스럽고 아프고 또 성령의 열매도 없고 생명의 열매도 없는 그 고통의 시간, 또 하나님이 나를 사정없이 무시하시고 또 욕을 얻어먹게 하고 말로 담을 수 없는 욕을 얻어먹게 하는 그 다윗과 같은 그런 훈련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 훈련을 받으면서 정말 제가 얼마나 무서운가, 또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고 무섭게 훈련하시는가, 이런 것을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를 깊이 회개하고 이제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무서워하기 때문에 다시 죄를 안 짓는 것이 아니라 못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이 쓰디쓴 훈련이 있다는 것을 알고 다시 죄를 반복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에 성령해 주시는 그 기쁨과 평화와 사랑과 또 은혜, 이런 열매가 있고 마지막에는 하나님 나라 가서 영생 복락하는 그런 열매를 주십니다. 우리 모두 그 좋은 열매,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상급의 열매를 맺으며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